안녕하세요. 생생한 부동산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릴게요. 로드쇼의 김나영입니다. 자, 계속해서 치솟는 이 서울의 집값, 내 집 마련의 꿈 점차 멀어졌다 생각 드셨죠? 어떤 곳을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지 고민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찾아온 이곳은요, 바로 남양주시 덕소입니다. 자, 여러분들 덕소 들어보셨죠? 이 한강과도 가까워 한강 조망권은 물론이고 주변에 이 다양한 생활 인프라까지 두루 겸비했다고 해서 제가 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함을 못 참고 한 걸음에 달려와 봤잖아요. 오늘도 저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 이 부동산계 매력적인 긍정남, 우리 전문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전문가님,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
오늘도 굉장히 더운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궁금함을 못 참고 우리 전문가님과 함께 이곳 덕소에 왔잖아요. 저희를 덕소로 부르신 이유 궁금하거든요. 알려주세요.
어, 우선 제가 이 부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 부동산에서 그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하나를 꼽자면 혹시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무래도 입지 아닌가요?
어, 예, 맞습니다. 입지가 가장 중요하죠. 요즘 진짜 공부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그럼요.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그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입지잖아요.
네.
덕소는 그 남양주시에 속해 있는데요. 이 남양주시는 경기도에서 북부 지역하고 그 동남 권역에서 유일한 대도시입니다. 네, 그래서 매년 꾸준하게 인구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현재는 무려 칠십삼만 명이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이 남양주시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 형태가 심장 모형처럼 생겼어요. 심장 모양. 그래서 서울시뿐만 아니라 뭐 구리시나 하남시나 의정부시, 포천시 등이 연접하고 있어서 그 도시 간 기능을 연계하는 중요 지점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덕소 같은 경우는 어, 한강 쪽이랑도 연접하고 있는 지역들이 있어서 그 한강 조망을 남서쪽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뭐 다산 신도시나 뭐 미사 그리고 강동, 강동구까지도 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입지적인 부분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제 덕소가 최소 미사 신도시나 그래도 다산 신도시에 좀 따라가거나 어깨는 좀 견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모시게 되었습니다.
와, 전문가님, 일단은 초반부터 이렇게 덕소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서울과의 접근성도 좋은데다가 한강변까지 두루 갖췄다. 아, 더욱더 기대가 큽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오늘 덕소 관련해서 또 키워드 준비해 오셨잖아요.
네. 네네네. 네, 오늘의 준비한 키워드는 첫 번째는 불변의 입지, 두 번째는 에코시티입니다.
자, 전문가님, 저희가 이 첫 번째 키워드인 불변의 입지를 알아보러 이곳 멋진 한강공원에 나왔습니다.
네네.
와, 아니 뻥 뚫린 게 속이 다 시원하고요. 일단은 제 뒤쪽으로 너무 멋진 이 다리가 보이고요.
네네.
그리고 다리를 건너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보이거든요.
그쵸.
첫 번째 키워드인 불변의 입지와 과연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기대가 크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입지를 나눌 때 총 네 가지로 항상 나누어서 생각을 하거든요.
음.
주거지, 그 다음에 학군지, 그 다음에 상업지, 가장 중요한 이제 불변의 입지라고 저는 항상 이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제가 모시고 온 데를 한번 보시게 되면 변하지 않는 입지는 어떤 게 있을까요?
변하지 않는 입지, 일단은 강은 변하지 않지 않을까요?
네네. 그렇죠. 한강은 예전 조선시대부터도 계속 있었죠.
네.
그래서 이 어, 덕소 지역은 이 미사대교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대교를 넘으면 바로 반대쪽에 미사신도시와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강동구까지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음.
강동구는 아시겠지만 이제 서울 동남권이잖아요. 그래서 서울 근접성도 되게 좋고, 저쪽 반대쪽에 보시면 저기는 다산 신도시예요. 그래서 이 덕소는 이런 미사 신도시와 다산 신도시, 그 다음에 강동구까지의 접근성에다가 한강 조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불변의 입지라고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덕소는 경의중앙선 이용은 물론 인근 망우역에 지티엑스 비노선이 계획되어 있는 만큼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이고요. 미사대교를 통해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이용도 편리해 인근 지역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생태공원과 근린공원, 그리고 한강공원이 가까이에 있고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도 누릴 수 있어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전문가님, 저희가 이번에는 두 번째 키워드를 알아보러 왔잖아요. 근데 두 번째 키워드가 에코시티란 말이죠.
네. 네, 맞아요.
저 솔직히 약간 기대했단 말이에요.
<laughs>
에코시티 하면은 약간 청정한 푸르른 자연과 함께 약간 신 이런 느낌인데, 아, 지금 제 눈앞에 뭔가요?
그쵸. 맞아요.
특히나 제 뒤로는요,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이에요. 저를 이곳으로 데리고 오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맞아요. 네. 아, 우선 에코시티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이 덕소라는 지역이 뭐 생태공원이나 뭐 근린공원이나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되게 청정 지역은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여기를 왜 데리고 왔냐면 이 덕소라는 도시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 덕소가 대부분 다 아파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저층 주거지가 몇 안 되거든요. 네, 여기 뒤에 보시는 이 지금 공사하는 이 현장이 덕소 이 구역 재정비 사업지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인가가 떨어져서 이미 이주는 완료를 했고 철거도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층주거지가 얼마 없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다 재개발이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역부터 덕소는 칠 구역까지 있고, 그 도심역 쪽에도 이제 도곡지구라고 있습니다. 거기도 도곡 일 구역, 지금 이 구역 해서 총 지금 재개발로 진행하는 게 한 아홉 개 정도 돼요. 근데 그중에 완성된 게 현재 육 구역하고 칠 구역, 덕소구역은 완성이 됐고, 지금 도곡 일 구역도 완성이 돼서 입주를 시작을 했고, 이 구역은 이제 내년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아파트로 다 바뀌게 되면 아파트 세대수가 이만 세대를 훌쩍 넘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미니 신도시를 오천 세대 이상부터는 이제 미니 신도시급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오천 세대가 훨씬 넘고, 거기다가 생태공원부터 뭐 근린공원, 그리고 아까 보셨던 한강 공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에코시티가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키워드를 잡은 겁니다.
덕소의 재개발 지역 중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도곡 일, 이 구역인데요. 먼저 일 구역은 약 사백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무려 오백 대 일이라는 아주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하고요. 그 앞에 자리한 도곡 이 구역은 열심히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향후 약 구백여 세대로 내년 준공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전문가님, 저희가요 너무나도 멋진 곳에 왔습니다.
네네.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 뒤에 보시게 되면 강부터 자연경관 잘 보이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덕소는 에코시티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 팔당이라는 이런 곳과 거리가 십 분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자연경관과 휴양지를 품은 데가 에코시티 바로 덕소다 라는 말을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와, 이렇게 들으니까 정말 기대가 큰데요. 저희 오늘 또 지켜봤던 이 남양주시 덕소는 네모다 한마디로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남양주시 덕소는 몇 안 되는 한강을 품은 수도권이다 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 살펴본 남양주시 덕소는 몇 안 되는 한강을 품은 수도권이다 라고 정리해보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부동산 정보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러분들 안녕!
안녕.